모아 이게 우리 민호 형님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 블랙컴뱃 촬영 중입니다. 민호 형. <laughs>
근데 7월이면 미리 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너 이거 그 돈 내놔. 그거 뭐냐, 수익 창출.
인사해줘요 팬들한테. 이번에 경기 준비하시는데 잘 되고 계십니까 형님?
아, 네, 잘 되고 있습니다.
꼭 이기는 그림 나옵니까?
무조건 이깁니다.
팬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십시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네, 보디빌더 정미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 Feels like everything's crumbling. All the windows are shattering. Hold your horses, it's too cold to read. Face expressions that mean nothing. Dip your sadness in this bowl till you feel minor changes in your body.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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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ing, everyone's grabbing, all the women are howling, running, everyone.
여러분들 오늘 23년 마지막 날 약속한 구독자님과 데이트하러 갑니다. 영등포 시장 쪽으로 먼저 넘어가겠습니다. 어제 눈이 많이 와서 온 길에 눈이 가득합니다. 지금 여기 영등포 쪽에 도착했습니다. 우선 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공연 보는 곳 주변에 맛있는 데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식사하는 데 찾아보다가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여기 옐로우 피자. <laughs> 옐로우 피자 저기서 먹고 싶은데 그 포장 전문인 것 같아서는 먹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바나나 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찍을까? 아, 지금 시작하면 되나요?
짧게 <laughs> 영상 많이 찍어보신 것 같은데.
네, 짧게 할게요. 아, 아닙니다. 처음이고요. 아이고, 바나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몽키님이랑 1일 데이트를 하게 된 지윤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윤재 씨 그러면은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제가 동갑입니다.
저희 한번 말 편히 놓을까요?
아, 제가 오는 길에 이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되나. 아, 너무 스타시니까 제가 막 말을 넣기가, 아, 저 너무 좋습니다.
아, 전혀 아니에요, 진짜.
몽키님, 저는 지윤재고요. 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는 임정민입니다.
몽키 좋아요. 좋다.
<laughs> 오케이, 윤재야, 반갑다.
아우, 정민아 반갑다. 아우.
드디어 윤재하고 고깃집으로 오게 됐습니다. 윤재랑 맛있게 먹으면서 이런저런 담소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아, 윤재하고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정민이가 구워준 고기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안 구워졌으면 저를 때린다고 하더라고요. 콘서트 보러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도착했습니다. 저희 들어가서 콘서트 안에서는 촬영이 잘 안 되나?
촬영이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거 한번 확인해 보면서 찍을 수 있을 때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DK에게 스며들겠습니다.
빠르고 안전한 대피를 위해 앉아 계신 자리에서 가장
뛴다! <laughs> 와, 윤재야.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와, 진짜 최고다.
정민, 너 공연 어떻게 봤어?
아, 일단 23년을 이 공연 하나로 잘 마무리했다?
아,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이 공연을 볼 수 있게 해준 우리 정민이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 드리고요.
아, 씨, 아닙니다.
정말 가창력의 끝판왕을 본 것 같아요, 오늘.
저도 윤재랑 똑같이, 윤재 너가 아니었으면 이거 보러 안 왔잖아.
정말 최고. 그러니까 이거 안 봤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안 봤으면은 그 제 쇼츠 최근 영상처럼 그냥 누워 자는 거야.
여러분 반가워요. 12월 31일 오늘 23년의 마지막 날이에요. 눈을 뜬 순간부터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마지막 날에 내가 이렇게 빈둥빈둥 거려도 되나? 뭐라도 해야 되지 않나? 여러분, 그런 부담감 갖지 마세요. 오늘도 여느 때와 다름없는 하루입니다. 잘 자요. 아, 빈둥빈둥.
여러분 진짜 디키의 공연 꼭 보러 오십시오. 너무 최고였습니다.
아, 진짜 오늘 윤재하고 처음 만나서 이렇게 좋은 공연 보고 진짜 고마워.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고 좋은 일만 있을 겁니다. 저희도 그렇고요.